이수성 총리님, 김황식 총리님을 비롯하여 주진우 국회의원님, 나경원 국회의원님, 송언석 국회의원님, 이철우 경북도지사님에 이르기까지 한국의 대표적인 정치인들을 지근거리에서 보좌하면서 정치는 상생과 희생, 소통이라는 것과 항상 나를 낮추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의례 자세로 정치를 해야 한다는 것을 배우고 깨우쳤습니다. 젊은 보수의 힘으로 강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미래와 대한민국의 새로운 희망과 변화를 만들기 위해 이십여 년간 중앙정치와 지역행정, 기업 실무를 두루 섭렵한 경험을 바탕으로 항상 도전하고 정진하는 정치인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희용 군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신의를 지키며 남의 어려움을 자신의 일처럼 도우며 사심없이 자신을 희생하는 사람입니다. 정희용은 늘 웃는 얼굴에 예의 바른 청년이었고 치밀하고 깐깐하게 일하지만 주변인들을 따뜻하게 대하는 사람입니다.
정희용 보좌관은 넉넉한 웃음 뒤에 숨은 냉철한 판단력과 포기할 줄 모르는 집념으로 일했고, 정희용 보좌관의 헌신적인 활동 덕분에 동작은 지금까지도 저에게 늘 든든한 버팀목이 되는 친정 같은 지역구가 되었습니다.
모두가 꿈꾸는 정의로운 세상. 이미 가진 것이 많은 자는 변화와 개혁에 있어서 소극적일 수밖에 없기에 처음 정치를 시작하는 사람처럼 가진 것이 많지 않아 몸이 가벼운 사람이 더욱더 필요한 때입니다. 희망으로 그리는 새로운 미래. 상대방을 존중하고 경청하는 자세를 배웠기에 자기 희생이라는 마음가짐으로 국민들이 원하는 것을 듣고 점진적으로 삶을 개선해 나갈 수 있는 원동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국민을 위한다는 한 가지 목표를 위해 상생한다면 새로운 미래를 그릴 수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위대한 용기.
지금 우리에게는 날마다 새롭고 또 새로워져야 한다는 마음가짐, 일신후일신의 자세로 변화와 개혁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스스로 모든 것을 내려놓을 용기가 무엇보다 필요한 때입니다. 나를 내려놓는다는 작지만 위대한 용기가 모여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반드시 믿습니다.
두 아이의 아빠로서 아이들이 자유롭고 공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정의로운 대한민국, 일자리가 넘쳐나고 청년의 꿈이 행복이 되는 나라, 어르신들이 걱정 없이 웃을 수 있는 희망찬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변화의 시작은 바로 세상을 바꾸는 위대한 용기입니다. 정의, 희망, 그리고 용기, 오직 대한민국을 위하는 마음을 담아 책을 엮었습니다.
젊어서 좋다. 정희용.